보스가 죽자 세력 다툼이 시작되었습니다.
승계 절차 따위도 없었거든.
관할구역 경찰 검사들 회장님 인맥 타서 장사하는 거 몰라?
회장님 직속 대리인으로 활동 좀 했다고.
세력들은 모두 보스 자리를 차지하려 하고
전이 아니라 태식이를 먼저 쳤어야지. 네가 그러니까 회장님 눈밖에 난 거야. 마무리가 안 되고. 뭐?
주차장에 애들 좀 깔아놔.
결국 겁을 주기 위해 검은뱀 태식을 보냈는데요. 겁만 주라고 했지만 검은뱀은 난도질을 했고 앞으로 더 큰 싸움이 될 것 같네요.